고려해봤었는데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마린스키 발레단을 가고 싶었는데 그때 이제 처음으로 그 영재교육원에 시작하면서 김선희 교수님께서 저한테 이제 어느 발레단을 가고 싶냐, 교수님께서 보셨을 때는 너가 해외 무용단을 나가서도 잘 이제 활약할 수 있는 역량이 보이는데 어느 발레단을 가고 싶냐라고 여쭤보셔가지고 제가 그때 마린스키 발레단 가고 싶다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저한테 마린스키는 동양인 안 뽑는다고 <laughs> 그 말씀을 해주시면서 많이 어렵지 않을까라고 하셔서 그 뒤로 뭔가 생각을 이제 아, 그러면 바꿔야겠다 해서 그 이후로 뭔가 발레단들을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그랬을 때 파리오페라 발레단이 가장 제가 가고 싶었던 발레단이었어서 그 이후로 파리오페라 발레단을 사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번 연도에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그 단장님께서 저를 동양인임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드셔서 실제로 보고 싶다고 하시니까 당연히 제가 어렸을 때 가고 싶었던 발레단을 택하게 된 것 같아요. 선화예술중학교가 지금 현재 한국이 모두 그렇지만 바가노바 교육을 받으면서 러시아 발레에 관한 영상을 많이 접하고 가장 뭔가 기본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러시아 발레였었어가지고 그 어렸을 때부터 제가 뭔가 가장 좋아했던 발레 스타일이 러시아 발레였던 것 같아요.
앞에 있어요.
Ear screen이 맨 앞에 있다고? Ear screen, black CYC, white CYC. 이거는 못 움직이는 거고.
움직여요.
Up down은 되죠?
Up down 돼요.
아니.
추가가 안 돼요.
못 떼는 거고. 못 떼는 거고.
못 돼요. 다 못 돼요. CYC만 뗀 건 원래 뗄 수가 없는 거예요.
얘는 못 떼는 거고.
둘 다. 다 못 떼요, 여기 있는 거.
Ear screen은 뗄 수 있어요. 이거는. 지난번에 그 교수님 건.